자, 안녕하세요. 내부전쟁 십육 주차 이번주 와우 십일월 이십이일 목요일부터 이십육일 수요일까지 이 아이템은 꼭 획득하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군단 리믹스고요. 드디어 이번주 목요일 아르거스 지역 아르거스 대장정 게스트 삼두정의 건좌 던전 안토러스 불타는 왕자 공격대가 오픈이 됩니다. 따라서 새로운 컨텐츠가 오픈이 됨에 따라서, 어, 필수로 획득해야 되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랏빛 주문 날개. 이 부분은 안터러스 불타는 왕자 공격대 영웅 등급 이상 난이도로 아르거스, 즉 마지막 네임드를 잡으면 이 탈 것을 얻을 수 있는 퀘스트를 줘요. 그래서 이 탈 것을 획득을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만노로스의 보루방패. 아르거스라는 업적이 총 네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두 개만 하시면 돼요. 참고로 너흰 이제 준비가 됐다. 아르거스 유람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서 파티 찾기 아르거스랑 아르거스 세력단 두 개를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보루방패 룩은 이런 형상이고요. 자, 파티 찾기 아르거스 업적 같은 경우는 이번에 새로 생기는 오 인 던전, 그 다음에 공격대 완료하시면 되고요. 아르거스 세력단 확고한 동맹 찍으시면 됩니다. 어, 아마 이 확고한 동맹 같은 경우도 하루 아니면 이틀 내에 아마 다들 확고한 동맹 찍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두 개만 하면 충분히 이 방패, 어, 형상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드디어 테샤라크. 테샤라크랑 삼일자의 낫 획득 가능해요. 삼일자의 낫 같은 경우는 청동화폐 이외에도 우주의 영혼 파편, 일반 난이도 이상의 아르거스를 잡으면 획득 가능하고요. 테세라크 같은 경우는 증오의 영혼 불꽃, 일반 난이도 이상의 아그라마르를 잡으시면 획득 가능합니다. 그래서 요 두 개 꼭 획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네 번째 드디어 다들 원하시는 살게레이 사령관의 빛결석 정복. 이제 아마 다들 신화 레이드 다들 했을 거고, 이제 안터러스 신화 레이드만 잡으시면 이런 노란색과 흰색이 믹스된 방어구 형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렇게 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이제 본섭 이번 주 와우고요. 첫 번째는 디나르 화폐 획득하시면 돼요. 다들 어디서 획득하고 어떤 조건인지 다들 아실 거라 스킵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두 번째 이번 주 affix는 사 단은 탐식, 칠 단은 폭군, 십 단은 경화입니다. 탐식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정 확률로 모든 파티원한테 치유 흡수 디버프가 거는데 해제를 하거나 혹은 힐로 디버프를 줄일 수 있어요. 혹은 그 외에도 해제 클래스 독이나 저주, 마법, 질병, 출혈 해제가 가능한 클래스가 많으면 좀 더 대처가 쉬운 그런 affix입니다.
자, 세 번째 도르노갈 엔피씨 프리스룬이 주는 주간 퀘스트는 피브이피라 어, 따로 뭐 캡처라든지 어, 내용을 적진 않았어요. 요즘 피브이피 잘 안 하지 않나요? <laughs> 자, 네 번째 이벤트 월드오브워크래프트 이십일 주년 이벤트 지금 열려있죠. 네, 십이월 칠일까지 음, 이벤트가 열립니다. 자, 티어 변환 한 번도 안 하셨으면 일곱 개까지 변환 가능하고요. 어, 지금 무역상의 금빛 브루토사우루스 판매되고 있죠. 음, 이 탈 것 같은 경우는 우편 기능이 있고 경매장 기능이 있는, 음, 그런 탈 것인데 아마 이전에 한번 팔았는데 지금 다시 한번 더 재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판매 기간이 일월 육일까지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어, 기간 확인하셔서 그 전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십일만 팔천팔백 원이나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내부전쟁 삼 시즌 십육 주차 이번 주 와우 관련해서, 어, 프리뷰 진행해 봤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정말 역대급으로 할 게 없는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네. 네. 자, 어쨌든 여러분들 날씨가 지금 굉장히 추워요. 그죠? 음, 독감 환자도 굉장히 많다고 하니까, 어, 다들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 음, 독감 조심하시고, 밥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잠도 많이 주무시고, 마지막으로는 모두 꼭 부자 되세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 꼭이요.